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 소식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 탭 S7, S7 플러스, 엘지 U 플러스와 케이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U+ 샵에 들어와 봤습니다. U 플러스 샵, 그리고 여기서 태블릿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가지 모델이 뜨는데요. 아래로 내려주시면 S7, S7 플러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백삼십일 개, 칠십팔 개로 이백 대 정도 팔렸네요. 먼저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보다 보면은 사전 예약 상품이 나오는데요. U 플러스 자체의 상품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제품 주문을 눌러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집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금의 경우 팔만 원의 공시지원금과 십오 퍼센트의 추가 지원금이 있는데요. 어떤 요금제를 선택하든 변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구매가는 팔십삼만 칠천오백 원이고 할부는 이십사 개월이 되어 있는데요. 할부 수수료가 총 오만 이천사백사십 원으로 할인폭과 두 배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아 사전 예약을 구매하신 분들이 진정한 승자로 보입니다. 만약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적용했을 때는 총 칠만 사천이백사십사 원의 할인을 받아서 뭐 이것과 큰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만 그냥 제품을 구입하시고 알뜰폰 통신사에 십 기가 제품을 선택하시면 월 육천육백 원의 요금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냥 생돈 주고 구매해야 됩니다. 추가적인 것으로는 제휴카드 추가 할인이 있고 사은품으로 이 여섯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탭 S7 플러스입니다. 주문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지원금은 이전과 동일하게 팔만 원에 만 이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에스 세븐과 S7 플러스의 가격 격차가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추가 혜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로 보아 추가적인 부분도 전부 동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전부 동일합니다. 큰 혜택이 없는 것 같네요. U 플러스는 이만하면 다 본 것 같고 케이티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는 태블릿 클릭하시고 한번 보시면은 아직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케이티는 아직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LGU+ 샵과 케이티 샵의 갤럭시 탭 S7, S7 플러스를 한번 봤습니다. 결론은 사전 예약 구매한 사람이 승자네요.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아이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